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서울의 달 홍식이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은 그 홍식이와 이제 대척점에 있는 춘섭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요거 발베니 12년산 더블우드 요거에다가 요거 한 잔 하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술을 못 마셔요. 술을 좋아하는데 해독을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먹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춘섭이는 제가 볼 때는 위선자입니다. 드라마에서는 뭐 순박하고 착한 그런 청년으로 나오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뭐 순애보 이런 청년으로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아주 상당한 위선자입니다. 제가 어릴 때 서울의 달을 봤을 때도 그렇고 좀 더 커서 봤을 때도 그렇고 춘섭이가 법 없이도 살 그런 순박한 시골 청년, 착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최근에 서울의 달을 다시 보면서 느낀 것은 춘섭이가 착하다기보다는 남들에게 욕먹기 싫어서 나쁜 사람이 될 용기가 없어서 그냥 도망만 다니는 그런 비겁한 위선자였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전에 홍식이가 춘섭이에게 같이 제비족 생활을 하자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춘섭이가 홍식이한테 야, 너는 왜 그렇게 나쁜 짓 해서 돈 벌어먹고 살라 그러냐, 응? 착하게 좀 살아라, 착하게 좀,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홍식이가 그때 이야기합니다. 야, 착한 일을 하는 건 쉬워. 나쁜 일을 하는 게 더 어려운 거야. 라면서 내가 보여줄까? 이러면서 착한 일을 합니다. 거지한테 돈을 주고 무거운 물건을 든 할머니의 짐을 들여다 드리는 착한 일을 앞에서 막 척척 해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홍식이가 말하는 나쁜 일을 하는 게 더 어렵다고 하는 게 뭐 범죄를 저지르라는 소리가 아니라 욕을 먹더라도 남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즉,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간에 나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똥밭에도 구를 각오가 돼 있다, 이런 거겠죠. 근데 춘섭이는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고 착한 놈, 응? 난 착한 사람이야, 이런 걸 얘기하고 싶어서인지 그럴 만한 용기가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사랑에 대해서도 굉장히 게을렀습니다. 가식적이었고요. 춘섭이는 자신이 그렇게 빼어난 외모와 매력이 있는 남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여성적인 매력이 있는 차영숙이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면 영숙이가 좋으면 영숙이한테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영숙이가 춘섭이를 왜 싫어했습니까? 그냥 그 촌스러운 모습에다가 그냥 내 앞에서 어버버거리기만 하고 이런 모습들이 싫었던 거잖아요. 춘섭이는 영숙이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이성적인 매력을 계속 보여줬어야 되는데 춘섭이가 한 행동들은 영숙이 어머니한테 잘 보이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착한 모습을 자꾸 보여줬어요. 영숙이는 그런 남자한테 끌리는 여자가 아닙니다. 영숙이가 홍식이를 좋아한 이유는 이성적으로 어필이 됐기 때문이죠. 외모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나쁜 남자 이런 느낌이 좋았기 때문에 홍식이가 괴로워하는 모습도 뭔가 모성애로 감싸주고 싶은 마음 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홍식이를 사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춘섭이는 그런 게 전혀 없단 말입니다. 왜 영숙이한테 제대로 어필하지 않고 왜 주변인들에게만 찝쩍거리면서 주변인들이 야, 너 춘섭이 한번 만나봐라. 영숙아, 춘섭이 되게 괜찮은 남자야. 이런 얘기하게 만드냐 이겁니다. 그래놓고 춘섭이는 영숙이한테 징징거리죠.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하는데 왜 너는 내 말 몰라주냐. 이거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골 때린 거예요. 저는 안 겪어봤지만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정말 서울의 달에서 춘섭이가 극혐으로 느껴졌던 부분이 뭐냐면은 춘섭이가 시골에서 올라온 호순이란 여자를 데리고 옵니다. 이 호순이는 춘섭이 같은 여자예요. 시골에서 아무것도 모르다가 돈 벌려고 서울 왔는데 술집에 팔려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도망친 거를 춘섭이가 어떻게 알게 돼서 데리고 오게 되는데 호순이는 이런 춘섭이의 어떤 그런 모습에 좀 반하게 돼요. 호순이한테 춘섭이는 약간 나쁜 남자였던 거예요. 그런 춘섭이한테 매력을 느껴서 호순이는 춘섭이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춘섭이는 호순이가 싫어요. 왜냐하면 차영숙이보다 못생겼고 또 술집 여자라는 그런 낙인을 찍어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호순이를 거절하던가 아니면 호순이와 딱 잘라냈어야 되는데 왜 영숙이를 사랑하는 상태에서 호순이와 결혼을 하냐 이 말입니다. 호순이는 자기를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 춘섭이와 결혼하고 같이 순댓국집을 운영합니다. 춘섭이는 계속해서 호순이를 속이는 거예요. 사랑하지도 않는 여자랑 결혼을 해서 차영숙이를 계속 그리워하고 영숙이에게 은근하게 마음을 지속적으로 표현합니다. 결혼한 상태에서 말이죠. 이게 얼마나 나쁜 짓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춘섭이 욕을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나의 모습이 춘섭이의 모습 같지는 않을까? 욕먹기 싫어서 적당히 타협하고, 그리고 홍식이처럼 정말 내 모든 것을 내던져가면서 내가 이루고자 한 목표를 이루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과연 나에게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꼭 지금 내가 욕하는 춘섭이가 내 모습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정말 제가 미칠 듯이 달려들고 피나는 노력을 했다면 지금 춘섭이의 모습을 어쩌면 더 가엽게 봐줄 수도 있었을 텐데 왠지 춘섭이의 모습이 저같이 느껴지니까 더 혹독하게 미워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야망 있고 그것을 실천하는 홍식의 모습과 적당히 세상에 묻어가며 자신의 욕망을 숨겨왔던 춘섭이의 모습 중에 어떤 쪽이 더 나은 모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홍식이 같이 사는 게 더 멋있다고 생각하지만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도망갔던 춘섭이의 모습에서 저를 다시 발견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영상을 길게 못 찍었고 제가 술을 다 안 마셨는데 요거는 제가 이따가 아직 저녁 안 먹었거든요. 저녁 먹으면서 요거 조금 남은 거 같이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제 취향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